이미 정해져 있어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운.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을 지배하는 초인적인 힘이자 이미 정해져 있는 목숨이나 처지, 명. 인간에게 주어진 피할 수 없는 결정, 운명. 뚜렷한 이유 없이 무고한 사람이 죽기도 하고 마음으로 헤아릴 수 없는 오묘한 이치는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와 불가사의한 사건들을 만들어낸다. 죽은 자는 말이 없으나 그들을 보고 접하는 무당들은 이야기한다. 명확한 해답을 찾지 못해 떠도는 원혼의 도전장을 내민 미스터리를 향한 영검한 무당들의 점사가 지금 시작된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리스트 엠씨 김승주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두 분의 무당 선생님 모셨는데요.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부터요.
안녕하세요. 신의 영검제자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신의 제자 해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두 선생님들의 멋진 활약 또 날카로운 풀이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통 키워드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대한민국을 뒤흔든 사건인데 제가 맡은 사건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IMF 외환 위기입니다.
네.
이백이십사 톤의 금덩이, 이게 가늠이 되시나요? 진짜 가늠되지 않은 어마어마한 양의 금입니다.
그렇죠.
천구백구십팔 년 대한민국 이 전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모은 양이 바로 이백이십사 톤의 금덩이였습니다.
맞아요.
그 당시에 기억 떠올려 보시면 금모으기 운동이 한창이었잖아요.
맞아요.
진짜 아이들 돌반지며 모든 거 이렇게 갖다 내놓고 운동에 참여했었던 그런 기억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laughs> 네, 네. 네.
사실 금모으기 운동이 시작된 이유는 다름 아닌 우리 대한민국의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때문이었습니다.
그쵸?
지금의 뭐 대기업인 뭐 기아, 쌍용, 또 해태, <laughs> 삼양, 단국대학교 그야말로 대기업들이 줄줄이 부도가 나면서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경제 아비규환 그 자체였습니다.
음.
여기서 두 분께 질문을 드리죠. 한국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게 피할 수 없는 문제였을까요, 선생님?
음. 이게 나라만 우리나라 갖고만 된 게 아니잖아.
네. 어, 어, 어.
그치? 전 세계적으로 온 일이기 때문에 피할 방법이 없죠, 뭐.
네. 음.
어.
아, 어쩔 수 없다.
네.
어, 아니, 그래도 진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느끼는 바는 어. 우리나라만이라도 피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좀 생각이 좀 들기는 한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장사를 하면서 이 길을 들어서라고 이 길을 들어서라고 아무튼 엄청나게 시련을 주는데 그러면서 같이 나는 아이엠에프하고 맞은 거죠.
네네. 네. 아, 그 시기에.
예.
어.
근데도 버팅기다 버팅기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 길을 들어온 거고요.
음.
음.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 선생님은 또 어떻게 좀 풀이를 하실까요?
저는 아이엠에프 사태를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김영삼 대통령께서 이 미리 이미 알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이게 들어올지 다 알고 있는 상태였는데 우야무야 넘어갔기 때문에 이게 터진 거거든요, 사실.
음. 음.
그래서 그 해운년 자체가 구십칠 년도 자체가 축년이었는데, 축년. 그리고 어, 구십팔 년 그 다음 해에 금모으기 운동을 시작한 것도 인년, 호랑이였는데, 축년 자체에 아마, 어, 지금으로 말하면 사주로 보면 삼형살이 들어오면서 삼형, 파, 어, 파괴가 되고 음.
음. 네. 음.
또 어떤 관재가 끼고 할 수 있는 사명에 들면서 이 나라의 국운이 음.
음.
겹치고 또 국운까지 또 흔들어 놓는 그런 경우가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 해가 그 무인년이었는데 그때도 왜 무인이라고 하면은 흙이 물을 만나는 해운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물이 흙을 만나면 진흙으로 변해요. 어, 거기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나의 기운, 국운을 책임질 수 있는 어떤 대통령의 기운도 합이 들어야 좋은데, 그때 아마도 그런 기운이 조금 있어서 미리 막을 수 있었던 걸, 어, 안 막고 대처 없이, 어, 이렇게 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게 조금 벌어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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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앞서 이제 김영삼 대통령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사실 대통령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러울 뿐입니다. 또 그렇죠. 특별 담화를 통해서 전 국민들이 고통을 분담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음. 이런 표현도 했었고 아이엠에프 사태에 대해서 공식적인 사과문 발표도 했었습니다. 음. 사실 이제 선생님께서는 앞서 그 대통령의 운과도 조금 영향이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음. 언급을 해 주셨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덧붙이고 싶은 이야기 있으세요?
그 김영삼 대통령의 사주를 이렇게 조심스럽게 보면 겁재의 기운이 좀 많아요.
네.
겁재 기운이 많다라는 건 재물이 재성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다 겁탈이 되게 돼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전 대통령들의 어떤 사주를 비교 분석해서 이렇게 보다 보면 김영삼 대통령의 어떠한 재물이나 이런 거는 사실 다른 대통령에 비해서 조금 뭐 승승장구해서 간 거는 아니고 그 전 대통령, 뭐 전두환 대통령, 뭐 노태우 전 대통령이든 아니고 김영삼 대통령의 사주에서는 어 정말 이제 겁재가 많아서 재물도 빼앗기는 격이었다.
네. 음. 음. 네. 음.
근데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앉았다.
음.
제가 보기에는 그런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나라의 좀 재성, 재물이 많이 뺏기고 나가는 그런 수준이지 않았나.
음. 이쯤 되면 이제 선생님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집니다.
저는 또 김영삼 대통령님이 본인이 천운이 있기 때문에 나라의 대통령이 되고 아버지가 된 거지 없었으면 됐겠냐고요.
음.
그래도 나라의 대통령이면 그래도 진, 타고날 때부터 천운을 갖고 타, 타고난 거예요.
음.
어, 네.
네. 당시에 김영삼 대통령이 아닌 다른 사람이 만약에 대통령이었다면 이게 조금 비껴갈 수도 있는 문제였을까요?
네.
망한 터에서 음. 내가 들어가서 잘 되는 경우가 많거든.
음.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런 것처럼 어느 누군가 인물도 항상 어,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어, 그런 것도 있어. 어.
그 사람의 사주라는 게 왜 있냐면 아까 여기 선생님 말씀하신 천운이라는 건 대통령 혼자만 만들어 있는 게 아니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어, 어떤 이제 기업하는 사람도 천운이 있고 다 있거든요.
네. 음. 네.
그거를 우리가 육도 환생이라는 거를 비춰봐요.
음.
일도의 환생에, 환생에는 재벌, 그리고 대통령, 이도에는 뭐 좀 부자, 뭐 삼 도, 사 도, 오 도 이제 환생하는 어떤 조건에 보면 육도 환생에 보면 마지막은 스님하고 무당이거든요.
음. 어.
어, 그러니까 우리는 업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에 대입을 해서 이렇게 보면 대통령이라는 분도 그렇고 기업이라는 분들도 그렇고 능이거든요.
네네. 네. 음. 음.
같다라는 거, 동등하다. 그래서 대통령도 천운은 있지만 어, 그런 어떠한 이 사주팔자는 면하기는 어려웠었다.
네. 음. 자, 그럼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 김영삼 대통령님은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음, 생년월일이 천구백이십팔 년 음력 십이월 사일입니다.
네. 네. 음. 이분은 천운은 갖고 태어났기는 했, 했으나 어, 너무 부유하게 살아왔어요.
네. 음.
삶이. 어, 아버지가 거제도에서 멸치잡이를 하면서 진짜 재벌가의 상위 일 퍼센트 정도로 들어갔는데 무슨 고생을 하고 살았겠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살다 보고 하다 보니까 이 천운이 되고 나라 대통령이 됐지만 아버지가 됐지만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음. 네.
이게 급하지가 않은 것처럼 애절하지가 않다. 응.
간절하지 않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그냥 되겠지, 하겠지 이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엠에프도 맞이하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응.
그럼 사실 김영삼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부유하게 태어나서 유복한 시절을 보냈잖아요. 근데 좀 말년으로 갈수록 우리나라 외환위기가 찾아왔을 그 당시에 재물운이 혹시 줄어든다거나 이게 조금 없어진다거나 이런 조금 흐름을 띠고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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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하면 살다 보면 우리도 옛날에 이렇게 일을 해보잖아요.
응, 응,
그러면 우대에서 조상이 진짜 뭐 아흔아홉 하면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샀는데 살아서 내려오다 보면은 진짜 없어갖고 쫄딱 망해서 떼거리가 없는 <laughs> 저기들 많거든요.
응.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재, 재산이 그리고 간절하지가 않다는 거는 이렇게 좀 살펴야 되는데 나라 국민들을 살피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지.
맞아요. 음, 어, 음, 음, 음.
응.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온 것 같아요.
네.
응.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조금 말년으로 갈수록 조금 달라지는 재물운과도 영향이 있다라고 보실까요?
어, 말년으로 가는 재물운과도 영향은 있는데 방금 선생님 말씀하신 김영삼 대통령의 사주에 대해서 이제 보면 어, 십이월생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음. 네.
섣달에 가장 추운 때.
응.
그래서 섣달에 태어났다라는 것 자체는 일단 가족, 가정도 보지만 자기도 보거든요.
음.
자기 스스로.
음.
이 사람이 태어난 시기에 얼음, 얼음에 태, 얼음에 얼려, 얼어있는 땅 위에서 한 송이 피어나는 꽃이어야 되는데 이게 말년으로 이제 자기의 생을 넘어서 말년으로 가는 운에 굉장히 그 좋지 않은 그 해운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그 전에도 맞이하면서 구십육 년, 구십오 년 이렇게 맞이하면서 이 사람이 그때 시기가 아닌 다른 시기에 대통령을 좀 해서 말년에 어, 했으면 좀 넘어갈 수 있었어요.
네. 음. 음. 네. 음. 음.
왜냐면 이 사람 자체에서 유복하게 자라서 아주 뭐 집이 뭐 아버지가 김영삼 전 대통령 아버지께서 뭐 부자이고 재벌이고 했어도 어, 초년의 운은 좋았을지언정 결국 나의 어떤 자리에서 어떤 찾아먹는 나의 직업의 운과 어떠한 영향력 있는 어떤 내가 설립할 수 있는 어떤 기운 자체가 굉장히 현저히 좀 조달되지 못하는 기운이었기 때문에 말년도 결국에는 그 아들, 큰 아들 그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그 보면 왜 그 김영삼 전 대통령의 자식의 운까지 비례해서 보면 결국에는 자기 아버지는 잘 살았는데 자기 아들 중에 그 아들들은 아들 중에 첫째 장남도 조금 어, 불운의 어떠한 황태자라고도 불리잖아요.
음. 음. 음.
그렇게 좀 이렇게 왔듯이 말년의 운이 자식하고도 비교가 되거든요.
음. 어.
그래서
네.
음.
그런 것들이 다 쌓여서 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게 터지지 않았나.
음. 네.
예, 그러니 어, 그런 거를 좀 알고 좀 미리 대처하고 왔으면 그렇게 좀 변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이렇게 또 좀 보죠.
음. 어느 정도 상황이 오기 전에 액을 막아준다라고 표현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혹시 떠오르는 방법 있으세요?
아니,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그 남북한의 어떠한 교류, 어떠한 이제 정상, 두 정상의 만남이 있을 뻔한 어떤 시기였는데 그때 갑자기 이제 그 김일성이 죽고 뭐 어떤
응. 음, 음, 음.
음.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그게 대통령이 만나려고 날도 잡았는데 죽었다라는 건 진짜 안 좋은 거거든.
음. 음. 음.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김일성 주석이 죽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네, 네,
네, 네, 네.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재수 없는 쉽게 얘기해서 내 가족이 아니지만 남의 그 내가 정말로 만나야 되는 어떤 인물이었는데 죽었다.
음. 네.
그 상의 나한테 맞은 거거든.
네.
음.
우리가 길거리 지나가다가도 아니면 초상집에 갔다가도 상을 맞은, 맞는 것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초상집에 갔는데 그 죽은 혼이나 망자, 사자가 껴서 내가 그 상을 맞았다라는 경우도 있거든.
어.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
그래요?
어.
우리 무당한테 찾아오면 풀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더러.
그렇죠, 그렇죠.
어.
응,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이 그거를 일단 맞은 것 같아요. 상을 맞았기
응,
음.
때문에 액운을 피할 수 없었다.
응. 그렇지.
그러니 완전히 꼬여가는 수전으로 갔고
음.
응,
음.
결국에는 아이엠에프까지도 왔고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액운이 계속 겹쳤다.
응, 응.
음.
그래서 어떤 대통령의 마지막 말년의 어떤 운 자체도 안 좋았고 어, 그래서 그런 걸 일찍이 좀 알아서 좀 어?
네, 네. 음.
풀고 좀 어떻게 좀 나라를 위해서라도 어떻게 우리가 대통령이 되면 태백산이든 천제단에 가서 인사를 하듯이 어, 아마 우야무야 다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처럼 좀 해서 이렇게 좀 했어야 되는데 아마 그때 정신도 없었고 뭐 해서 그렇게 넘어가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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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피할 수 있지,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했으면 제가 보기에는.
음. 근데 구체적으로 조금 취할 수 있는 방법 자체는 지금 좀 제시하기는 조금 힘드신 거죠?
근데, 어.
음.
근데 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하지만 이게 우리는 이게 뿌리를 점사를 보는 거 조상인데 누가 그렇게 막 다 이렇게 피해가다 상문이다 우리 뭐 하자 이러지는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나라 대통령인데 또 하는 체면이 있으니까 안 하셨을 거고.
음. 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 상황이 누구든지 닥쳤어도 피해갈 수가 없다.
아. 음. 어, 어찌 보면 힘든 상황을 겪으면서 또 재도약을 꿈꾸는 그런 조금 기 시기지 않았을까?
음, 음,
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렇죠. 음, 음,
예.
그 더불어서 제가 말씀드리면 구십 년대에 어떠한 상황이 비극의 상황이 많이 왔다라고 저는 봐요.
음. 네.
음.
그래서 뭐 그 김영삼 대통령 전 대통령이었던 부분 구십 년대부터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우리나라가 뭐 막 그 종말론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어떠한 이런 시끄러운 사태들이 좀 더러더러 사 년꼴, 오 년꼴 한 번씩 이제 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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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주기를 우리, 우리가 이제 항상 보면 사람 운도 주기적으로 바뀌는 시기가 좀 있어요.
음. 음.
십 년 대운도 있지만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사람의 운도 삼
응,
네.
년, 오 년, 일, 삼, 오, 칠, 구에서 그렇게 바뀌는 운이
응, 응,
음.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대통령이 이런 거를 조금 알고 이렇게 좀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상도 와, 오고 또 그 전에 뭐 시끄러운 어떤 종말론도 왔고 뭐 이런 게 겹겹이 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국가가 부도나지 않았나, 사태가.
음, 음. 네. 네. 아. 음. 음. 네, 네, 네.
어, 아무리 뭐, 뭐 전 세계적으로 아이엠에프가 왔다고 해도.
아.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이제 두 분이 이제 신을 모시고 있는 신당으로 조금 이야기를 좀 넘어가 볼까 싶은데 사실 재물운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분명 찾아오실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그런 분들께는 두 분이 제안해 주시는 두 분만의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저희가 한 가지씩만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재물 운이 없는 사람에게 첫 번째로 말하고 싶은 건 일단 성주예요.
네.
성주.
음.
집성주, 사업성주, 성주를 잘 모셔라.
음.
옛날부터 우리나라는 그 대대적으로 이런 고유 민족의 신앙적인 이런 부분이 조금 앞세워서 이제 왔잖아요.
네. 음.
그래서 많이 이제 공도 드리고 또 덕을 많이 베풀어야 된다, 선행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듯이. 근데 집에 어떠한 그냥 집이 아니거든요. 음. 집에 들어와서 뭐 우리가 눕고 자고 뭐 용변도 보고 다 하잖아요, 할 일은.
음.
근데 그 집에 있는 어떤 가, 가중팔신이라고 어, 가중팔신, 집에 있는 신들이 여덟 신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여덟 분 중에 가장 잘 모셔야 되는 신이 바로 성주신이라고 그랬어요.
어.
성주가 앉아야
네.
맞아요.
터가 앉는다고 해서 어, 곳간이 비는 건
맞아요.
음.
어, 성주가 화가 나서 떠 있기 때문이라는 소리도 좀 있는데, 저는 재물이 좀 자중이 안 되고 어, 좀 재물 자체, 사주 자체에서 재물이 좀 많이 비어 있는 사람들을 보면 성주를 잘 매시라 그래요.
네.
이 말은 어, 그 집에 있는 자기의 어떤 내가 잠자고 하는 그 집의 신이 잠자는 그 터의 신도 잘 앉아야 되지만 집에 있는 그 모든 걸 총괄하는 그 성주신이 잘 앉아야 되니 잘 매시라고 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우리가 뭐 갖은 음식 중에 떡이 최고예요.
네. 음.
어, 이 떡, 옛날부터 우리가 고유 민속 중에 그 음식 중에 떡이잖아요. 그 떡 냄새를 좀 풍기고 또 거기에 오색 과일이나 이런 걸 좀 하고 또 쉬, 막걸리, 술을 좀 해서 이 세 가지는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런 거를 이용해서 조금 성주를 잘 어, 자중되게 정성을 좀 드리라고 하는 편이에요, 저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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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선생님의 제안 방법은 성주신을 모셔라. 그리고 선생님께서는요?
네, 잘 모셔라.
어, 저 같은 경우도 성주는 맞, 예, 성주신은 맞는데 나는 이렇게 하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매매를 한다든가 건물을 판다 할 때 성주를 흔들어야지 떠야지만 매매가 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성주신을 잘 모셔야 되는 거는 맞죠.
네. 어.
근데 사업하는 사람들 이렇게 장사, 영업, 집 다 첫째는 성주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분에 따라서 뭐 대감님도 오고 어 여러 저기가 오는데 그때 그때 그 사람에 다, 다르게 사주에 달 맞춰서 그거에 맞춰서 많이 해드리죠.
음. 음. 음.
음.
음. 이렇게 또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자손이면은 뭐 칠성 뭐 이렇게 얘기 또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처럼.
음.
근데 거의 주장은 성주예요. 그 터의 성주.
아, 그렇군요.
응, 응,
일단은 뭐 어떤 운을 조금 알고 싶느냐에 따라서는 양쪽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제안해 주시는 분들이 각기 다르겠지만 재물운과 좀 연계에 있어서는 일단 성주운을 제안해 주신다.
네, 네, 응, 응, 응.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마 대한민국이 겪었던 경제 위기 아이엠에프는 그 누구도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은 그런 기록이 됐을 겁니다.
네네. 네.
하지만 또 두 분과 함께 신의 영역에서 또 이렇게 색다르게 저희가 풀이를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날씨 변화를 일으키듯이 미세 변화나 작은 사건이 추후에 예상치 못한 큰 결과로, 엄청난 결과로 이어진다는 나비 효과. 사실 밝혀지지 않고 있는 사건들도 우리가 잊지 않고 계속해서 관심을 갖는다면 언젠가는 그 진실이 차츰차츰 밝혀지는 미세한 변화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오늘도 영검한 무당 선생님들과 함께 저희가 경제 외환위기 아이엠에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더 미스터리한 사건과 인물들로 다음 시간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